안녕하세요, 1입니다.
안녕하세요. 찐이입니다.
여기는 흥정계곡 공영주차장이에요. 오늘 <laughs> 여기서 좀 계곡 트레킹을 해볼까 합니다. 처음 와본 계곡인데 인터넷 아무리 뒤져도 깊은 포인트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 캠핑 700까지 트레킹을 한번 해볼 생각이거든요. 여기 공영주차장 입구에서 계곡 쪽으로 보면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저희의 오늘 시작점은 여기에요. 공영주차장까지 오는 길에 보면 이런 식으로 얕은 곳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가족 단위로 놀기에 상당히 좋은 계곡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위쪽으로.
근데 이걸 안 찾으러 왔다. 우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예 부사진 것 같은데? 여기가 부사졌어. 여기랑.
끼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해볼게. 됐어.
되나? 오.
됐어.
그 돌에 막 부딪기 가가지고.
빠졌나 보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진짜. 트레킹 끝날 뻔. <laughs> 이거 먹지도 못해. 아, 여기 그거다. 허브나라 농원. 다리. 이제 이거 건너가면 깊은 곳 한 군데 나올 것 같아.
그 다리 밑에서 조금 올라오니까 사람이 엄청 많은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가 그 하이디 펜션 앞에 있는 좀 깊은 포인트 같아요. 한번 수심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하이디 하우스 펜션 앞이에요. 수심 한 3m 조금 넘는 곳인데 여기가 사고가 많이 났나 봐요. 그래가지고 수영금지 구역으로 지정돼 있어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내가 봤을 때 여기가 거의 흥정계곡의 원래 최고의 메인 포인트였을 것 같은데 작년까지도 여기 물놀이 하는 영상들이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올해 왔더니 여기는 이제 못 논다고 합니다. 여기는 아까 수영금지 구역에서 살짝 올라왔는데 되게 얕고 놀기 좋은 포인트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그늘이 있어가지고 자리 잡고 놀기에도 좋아요. 와, 우리 2시간 동안 허브나라 농원까지 왔어? 이제 <laughs> 와, 허브나라 농원 상당히 크네. 사람 있는 곳을 조금만 벗어나면 이렇게 또 한적한 곳이 이어집니다. 좋아요. 시원해? 여기는 북극곰 캠핑장 지나서 바로 있는 되게 넓은 포인트예요. <laughs> 모래가 깨질 때는 빼줘야 돼. 이 포인트는 금강평민박 앞에 포인트입니다. 나는 여기 사람들 많이 노는 데보다 조금 아래가 더 깊었거든? 거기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다들 여기서 노니까 그냥 여기서만 노는 것 같아. 조금 아래 가면, 바로 아래 가면 그 포인트가 좀 더 좋아요. 떡바위소에 왔고요. 한번 어디로 가볼까?
어? 그걸 내려가야 되겠다.
글로 내려가면 돼. 여기는 취사하는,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가 보네.
와, 사람들 많아. 역시 명당에 사람이 많아. 꽤 깊을 것 같은데? 저 안쪽으로는 꽤 수심이 나오겠어. 아, 여기는 근데 못 놀겠다. 사람 너무 많아.
어, 여기가 깊은 데인가 봐.
좋네 여기. 아르보 안단테 프라임존 펜션 앞쪽이에요. 굉장히 넓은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와, 찐아, 저 위에 엄청 넓어. 와, 진짜 넓다. 이야, 와, 이거 축구장인데 완전? 엄청 넓다. 흥정계곡이 이런 식으로 생겼네요. 그리고 상류로 가면 갈수록 도로가 점점 이렇게 폭이 줄어들거든요. 갓길 주차를 하지 말라고 하니까 이런 점 유의하셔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만.
유동교.
유동교. 유동교 아래 포인트. 와, 여기 수심 좀 나올 것 같은데. 그리고 유동교에서 이 위쪽으로도 사람들이 그늘에 많이 놀고 있어요. 여기는 흥정계곡 캠핑장 앞 포인트인데 아까 사람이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5시 되니까 사람이 싹 쫙 빠졌습니다. 저녁 먹으러 갔나봐요. 여기도 다이빙 금지고 안전요원분이 계십니다. 낮에는. 아, 사람 많을 때는 좀 더러웠는데 지금은 엄청 깨끗하다. 이봐.
응.
저랑 찐이는 배가 고파서 닭 먹으러 갑니다. 어제가 중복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몰라가지고 닭을 못 먹었지 뭐예요. 그래서 닭을 먹으러 갑니다. 닭 먹고 싶습니까?
네.
많이 먹고 싶습니까? 왜? 숲속 시골 닭에 백숙이 한 닭도리탕이 한 8만원 정도 합니다. 근데 여기 사장님께 여쭤보니 여기 이제 식사를 하면 주차가 가능하거든요. 주차장이 꽤 많아요. 여기 가게 옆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 주차장이거든요. 애들이랑 놀기 되게 좋은 포인트예요.
이야, 좋네요. 뭔가 되게 담백하니 맛있겠지? 응? 맛있다. 여기 되게 좋아요. 저희는 그냥 밥만 먹었는데, 여기 밥 먹으면 주차되지. 그냥 평상대여 되지. 그냥 평상만 하면 5만원인데 밥 먹으면 평상 따라오니까 밥 먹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고, 저희는 여기서 알려주신 또 포인트가 있어서 이제 들렀다가 오늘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 여기 흥정계곡 오토캠핑장 앞쪽에 보면 이렇게 양지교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 건너가서 500m로 올라갈 건데 여기가 길이 참 좋다고 하네요. 이쪽에 주차를 좀 해놨네요. 이 길은 차도 안 다니고 되게 신기하네. 여기 두 개의 강이 만나는 합류점인데 좀 내려가는 길이 험하다고 알려주셨거든요. 근데 어딘지 찾으려고 했는데 여기 주차가 돼 있는 거 보니까 요 근처에 내려가는 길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짜라란. 길이 전혀 험하지 않은데? <laughs> 어디가 깊은 포인트일까요? 야, 이거 뭐야, 이씨. 일단 밑으로 내려오니까 되게 넓은 포인트가 있어요.
저희 흥정계곡 <laughs> 나 그 아랍 사람 같지 않아? <laughs> 흥정계곡 우리 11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오후 5시까지 6시간 트레킹을 했습니다. 5km 정도 트레킹을 했고, 여기에서 이제 주차장으로는 그냥 좋은 길로 가도 한 4km가 걸리거든요. 1시간 정도 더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트레킹은 총 7시간 소요되는 트레킹이었고, 되게 좋은 포인트를 이번에 많이 알아둬서 다음에는 또 더 즐겁게 흥정계곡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영상을 참고하셔서 마음에 드는 포인트에서 자리 잡고 올여름 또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 저희는 또 더 좋은 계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